기름진 걸 피해야 건강하다고요? 그런데 식물에서 나온 기름은 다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식물성 오메가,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줄이고 심장을 지키고 뇌 기능까지 도와주는 착한 지방입니다. 그 중에서도 ALA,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은 식물성 오메가의 대표 주자예요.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지방산이지만 몸에서는 만들지 못해서 음식으로 꼭 챙겨야 하는 성분이에요. ALA는 몸에서 일부가 EPA라는 성분으로 바뀌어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이며 두뇌 활동에도 좋은 역할을 해요. 그럼 어디에 들어있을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건강을 찾아드립니다. 바로 아마씨, 치아씨드, 호두, hemp seed, 그리고 들기름, 특히 들기름 한 스푼에 들어있는 ALA 양이 정말 놀라워요. 먹는 방법은 간단해요. 들기름은 가열하지 말고 밥에 한 숟갈 뿌려 먹거나 샐러드 위에 뿌려만 주세요. 치아씨드는 요거트나 물에 타서 마셔도 좋고 호두는 간식처럼 씹어 먹으면 끝! 생선 기름이 부담스러우셨다면 이제는 식물성 오메가3로 건강을 챙겨보세요. 자연에서 온 기름, 우리 몸이 먼저 알아봅니다. 유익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